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요, 일산 풍동 풍산역 5분 거리에 위치한 대단지 신축빌라, 그 중에 마지막 딱 한 세대밖에 안 남아있는 3룸 구조를 찾아왔습니다. 거기에 가격도 이번에 특가 한 세대를 하기 때문에 가격마저 메리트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그리고 거실이 5m가 넘는 이러한 집입니다. 거기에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지만요, 주방도 주부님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옵션마저 빵빵한 이러한 집에 팬트리가 주방에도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현관에도 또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일산 풍동 쪽에는 신축 3룸 구조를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근데 최근에 해약이 딱 한 세대가 나서 이렇게 좋은 구조의 3룸 현장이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역세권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3룸 구조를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일산 풍동 풍산역 신축빌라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오늘의 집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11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1층에 지금 요 한 세대 단독 세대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반층입니다. 실사용 평수는 40평이고요. 방이 총 3개입니다. 주방, 거실, 다용도실, 그리고 팬트리장 같은 경우에는 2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기에 욕실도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자주식 주차 100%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입구부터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현장 들어오는 입구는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시면 풍산역, 풍산역 이마트가 나오고요. 지금 이쪽 주변 같은 경우에는 애니골 카페 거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 삼성캐슬 11차 잔여 한 세대 남아있는 요 집을 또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주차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주식 주차로 100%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필로티고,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요 집이니까요. 옆집이 없는 단독 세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6칸 계단 올라가서 바로 현관 들어갈 수 있고요. 아니면 뒤쪽으로 엘레베이터 타고 바로 현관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세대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세대 현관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제가 보는 위치에서 좌측은 이렇게 키 큰 신발장 그리고 하부 띄움 시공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흙형으로 되어 있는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이렇게 문을 열면은 요 안쪽에 팬트리장이 이렇게 넓게 나옵니다. 그래서 수납도 정말 많이 될 뿐만 아니라 요 중간에 있는 요 지금 요쪽에 또 공간이 많이 남아서 자전거라든지 유모차라든지 아니면 골프백까지도 이렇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이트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아까 전에도 보셨지만 이렇게 또 넓고 예쁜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크기는 4m 44에 5m 14고요. 그리고 거실 기본 옵션은 위쪽에 실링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거기에 또 이쪽에 비디오 인터폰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아트홀로 사용한다 하시면 여기에 이제 대형 TV 두시기 정말 좋고요. 만약에 이쪽을 소파 라인으로 본다 하시면 4인용 카우치 소파, 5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우드로 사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쪽으로는 화이트, 그리고 바닥과 그리고 반대편 아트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일 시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엄청 크게 확장을 해놨기 때문에 개방감도 정말 좋고요. 환기도 좋은 이러한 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으로 주방을 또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층고도 높다 보니까 위쪽에 이렇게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고요. 11자 구조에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지금 이쪽에 식탁 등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4인에서 6인까지도 이렇게 두시고 쓰시기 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하부장 잘 나와 있는데 옆으로 또 이쪽에도 또 수납 공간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 중간에 이렇게 또 오픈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쪽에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옵션은 기본적으로 다 드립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3구 인덕션, 거기에 1구 인덕션 되어 있고요. 식기 세척기까지 기본으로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 깊게 잘 나와 있고요. 환기창은 또 이렇게 와일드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또 팬트리장이 하나가 더 있어요. 주부님들 이사하시면 나는 짐이 없어 없어 하는데도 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이렇게 두시고 문 딱 닫아 놓으면 정말 깔끔하게 쓸 수 있는 이러한 팬트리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반대편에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안쪽에 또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타워형으로 두셔도 되고 옆으로 이렇게 두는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쓰시기 딱 좋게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또 2구 가스레인지로 보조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벌에 수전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은 이렇게 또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크기는 3m 54에 3m 83입니다. 거의 13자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엄청 넓게 잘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침대를 두신다 하시면 패밀리형도 가능하고, 요즘에는 침대 두 개 이렇게 두시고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던데요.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그 옆쪽에 파우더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메인 욕실급으로 큼지막한 부부 욕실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안방에 특이한 이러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발코니 공간을 확장한 이러한 또 분위기인데요.
이쪽에 지금 콘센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안마의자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테이블 두시고 저녁 때 사장님, 사모님 여기 오붓하게 차나 아니면 와인 한잔 하는 공간으로 사용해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위쪽에 이렇게 불이 있으니까 도소하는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요 아치 형태 있는 안쪽으로 들어가면 드레스룸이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옷도 충분히 많이 들어갈 것 같고요. 이쪽에 속옷 또는 이제 서랍장 되어 있고, 액세서리함과 또 서랍장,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파우더룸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화장품 두시고 쓰시기 좋고요. 여기엔 서랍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유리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식, 습식으로 사용하기 좋게 되어 있고, 따뜻한 우드 타일 사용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매립 선반 되어 있고, 이쪽에 키 큰 거울 수건 수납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도 제가 여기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방이 전체적으로 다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떨어져 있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개인 사생활, 그리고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쓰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 크기 알아보도록 할게요. 3m에 3m 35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11자 정도가 되는 방이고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 그리고 입구 쪽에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구 쪽에다가 책상을 두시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 이쪽에다가 침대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드레스룸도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옷도 충분히 잘 들어갈 것 같은 이러한 또 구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크기는 2m 85에 3m 37입니다. 여기도 11자 정도 되는 방이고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이 방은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조절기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거울 되어 있고, 아래 또 이렇게 속옷 둘 수 있게 서랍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또 건물 중간으로 이렇게 뻥 트여 있기 때문에 답답한 감도 없는 환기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옆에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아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수건, 거울 수납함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에 이쪽에 양변기 같은 경우에는 고급 일체형 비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욕조가 시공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반신욕하기 좋고 아이들 씻기기 좋고요. 반려견이 있다면 반려견도 씻기기 딱 좋습니다. 안쪽에 매립 선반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살펴보셨는데요. 오늘의 집은 어떠신가요? 풍산역 쪽에 이제 3룸은 요거 딱 한 세대밖에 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산 역세권에서 3룸 이렇게 넓은 구조를 찾고 계신다 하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일산과 파주 쪽에 있는 전 매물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산 풍동 풍산역 신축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